이번 영상 주제는 아이러니하게도 기쁜
종원 씨 집에
안녕하세요.
마음입니다.
현민수쌤한테 한번 가보세요.
방금 제가 책을 펴놓은 자리를 어,
야유회 그 만족 조사 해가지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강탈당했는데요.
안녕하십니까. 성우쌤,
네,
그럼에도 마음의 평정을
안동 갔다 오신 거 있잖아요.
네.
야유회로. 혹시 어디가 가장 좋으셨어요?
조정합니다.
그
저번에 조사했잖아요.
왜 사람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
가장 좋았던 거.
민속촌이요.
볼까요?
민속촌.
네.
민속촌에 어떤 게 좋으셨는데요?
좋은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민속촌에 어떤 부분이 좋으셨어요?
이렇게 오고 가는 말이
저, 걸어가서 구경하고,
아, 성이랑 이런 거 구경한 거예요?
길어질 경우
네네네.
문이랑 이런 거.
좋은 점을 한번 또 생각해 봐요.
하고 뭐 소감 어, 몇 마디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 갔다 온 소감.
어제적 어, 생각이 또 이어집니다.
조금, 조금만 더 길게 해주실래요? 갔다 온 소감.
도서관에서 그녀를 만났을
재밌었고,
어떻게 재, 민속촌.
때 어, 올라오는 마음,
네. 재밌었고, 그, 산, 응원도 되고,
마음의 뜻을 따라서 행하면은 안 돼요.
운동도 되고. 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해요, 선생님.
네, 수고하세요.
네.
음.
음.
뭐 저는 전에 걸 다 잊고 책 읽기 좋은 날, 음, 마음은 두둥실 떠오릅니다. 오늘 집에 돌아가면 약 먹고 이 잠을 좀 일찍 자야겠어요. 거리의 사람들이 신경을 좀 쓰이게 하는데 그럼에도 저는 오늘 하루 잠을 잘 잤습니다.